두루마리의 비밀입니다. 이 비밀의 말씀은 죄로부터 자유하지 못하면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믿어서 그 말씀에 복종함으로 죄로부터 자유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두루마리의 비밀은 엄청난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을 성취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영생이 되느냐, 영생이 되지 못하느냐, 그런 어떤 기로에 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올바르게 알아야만이 영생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시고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히브리서 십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첫째 것을 폐하시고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첫째 것이 무엇이며 둘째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걸 알아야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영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육체로는 죽, 죽임을 당하시고란 것이 첫째 것입니다. 그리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이 말씀은 둘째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첫째 것을 드렸고 둘째 것으로 살리심을 받은 겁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겁니다. 성취시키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살리심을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 연합해서 영으로 살리심을 받았으며 하나님 앞에 인도함을 받은 겁니다. 우리가 영으로 살리심을 받지 못하면은 하나님과 연합이 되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영원하신 하나님과 하나로 연합됐다는 겁니다. 죄와 연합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로 연합된 겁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성취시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하며 하나님과 연합되게 하신 겁니다. 죄와 연합되어 살아가는 우리를 살려셔서 하나님의 의와 연합되게 하셔서 영생이 되게 하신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잘 이해를 해야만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첫째 것과 둘째 것을 나누어 봤습니다. 율법과 은혜. 율법은 첫째 언약입니다. 그리고 은혜는 둘째 언약입니다. 율법, 율법과 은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죄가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을 때는 죄가 우리를 지배를 했습니다. 그 누구도 죄에서 자유한 자가 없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첫째 것을 폐하시고 둘째 것을 세우심으로 말미암아 죄가 우리를 주관한, 주관하지 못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 은혜 아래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성취시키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아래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전히 율법 아래에 있다면은 죄가 우리를 지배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직도, 아직도 죄에게 복종하고 있는 이유는 죄가 우리를 주관하고 있기 때문에 죄에게 복종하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죄가 우리를 주관치 못하게 하기 위해서는 율법에서 속량함을 받아야 됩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사함을 받아서 하나님 은혜 아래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요 생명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에게 복종하고 있는 이유는 믿음이 자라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란 것은 예수님 말씀에 복종하고 신뢰하고 따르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믿음은 자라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라날 수가 없습니다. 이 죄의 본성이 죽지 아니하면 예수님 말씀에 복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자라나서 하나님의 의에 이르러야 됩니다. 자꾸 세상을 향해서 달려가는 믿음은 자라나지 않습니다. 계속 육에 머물게 되는 겁니다. 육에 머물면 율법이 율법 아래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죄가 우리를 주관하게 됩니다. 우리가 죄가, 죄에게 복종하지 못한 이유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씀에 복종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죄에서 자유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계속해서 우리가 죄가 주관하는 율법 아래 살아가면은 율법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게 되는 겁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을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담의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사망이 왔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에게 생명이 오게 된 것입니다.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의 말씀은 생명이 우리를 주관할 때는 우리가 생명이 된다는 겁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사망이 왕노릇 할 때는 우리가 사망 안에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생명이 된다는 겁니다. 죄로 인해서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살리신 겁니다. 영생이 되게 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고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는 육에 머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에, 영으로 거듭난 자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영으로 거듭난 자는 죄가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영은 죄가 없기 때문에 영입니다. 하나님의 처소이며 하나님 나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으로 거듭난 자만이 하나님 나라를 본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영으로 거듭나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복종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죄의 본성이 죽어 있어야 예수님께서 본, 어, 예수님의 말씀을 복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복종할 때 우리가 생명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로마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담의 죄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같이 예수님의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다고 말씀합니다. 의롭다는 것은 생명하고 같은 말씀입니다. 죄 아래 살아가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속량하여 주셔서 우리를 의롭게 되게 하신 것은 사망 안에서 잠자고 있는 우리를 생명 안으로 옮겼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보고도 우리가 이 말씀의 의미를 모르고 살아가고 있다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러 오셔서 죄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죄로 건져서 하나님과 연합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과 연합된 삶이 생명이란 겁니다.
이미 우리가 영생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이해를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이유는 죄 아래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죄에서 건져 주셨으면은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살아야 되는데, 복종 안 한다는 것은 내가 죄 아래 살아가고 가겠다는 어떤 하나의 어떤 결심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방향성입니다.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방향성인데 다시 애굽으로 돌아간다면은 다시 죄의 종으로 살아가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얹어서 하나님 의의 종이 되게 하셨는데, 우리는 예수, 그, 예수님의 보혈을 향해서 믿음을, 어, 예수님의 향해서 믿음으로 달려가야 되는데 세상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것은 애굽으로 돌아가고 죄의 종으로 살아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믿음은 방향성입니다. 십자가의 원수를 향하느냐 아니면 십자가로 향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향한다면은 예수님의 표대로 하고 달려가야 되는데 세상을 표대로 향해서 달려가는 자들은 믿음이 자라나지 않고 사망 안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율법 아래에서 사망이 주관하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된 것 같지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말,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로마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담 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 아래 살아갔던 겁니다. 사망 안에 살아갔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게 하신 겁니다. 의인이 되게 하셨다는 말씀은 생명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죄 아래 살아갈 때는 우리가 사망 안에 있었지만은 하나님 아래 살아갈 때는 생명 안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를 죄에서 자유함으로 생명이 되게 하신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올바로 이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꾸 세상을 가치를 두고 세상의 정욕을 쫓아간다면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이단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자가 이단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노라 하면 따라가는 것이 순종입니다. 그게 믿음이고요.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복종하겠다는 결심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우리가 주인으로 모셨다면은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이 돼야 되는데 복종하지 않는 믿음은 자라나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복종했기 때문에 우리가 의인 되게 하신 겁니다. 의인이 되게 하셨다는 건 생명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육은 사망이요 영은 생명입니다. 영이 되게 하셨다는 것은 영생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육은 썩습니다. 그러나 영은 썩지 아니합니다. 죽지도 아니하고 썩지 아니할 영생의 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은 생명이라는 겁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로마서 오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참 이 말씀은 영이 되지 못하면 이해를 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율법이 들어오기 전에는 사망이 왕노릇 했습니다. 그, 즉 죄가 드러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죄가, 죄는 우리 깊은, 그, 드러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사망 안에 있었던 겁니다. 죄로 인해서 사망 안에 있었지만은 죄가 드러나게, 율법이 들어옴으로 해서 죄를 드러나게 하신 겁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은 수면에 잠자고 있는 우리를, 수면에 잠자고, 사망 안에서 잠자고 우리를 이제 깨우기 위해서 죄를 드러내신 겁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죄가 죄로 인정될 때에 심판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죄가 죄로 인정이 되지 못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죄만을 이렇게 심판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이 들어온 것은 죄를 수면 아래에 있는 죄를 드러내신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가 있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란 겁니다. 율법이 나왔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율법 아래로 예수님을 보냈던 것입니다. 율법이 없었더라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수가 없습니다.
율법이 들어옴으로써 범죄를 더하게, 범죄를, 죄를 어, 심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율법 아래에서 심판하게 하신 겁니다. 율법이 없었다면 예수님이 오실 수가 없다는 거죠. 죄가 없기 때문에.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넘쳤다는 것은 죄를 심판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율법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전히 죄 아래 살아가면은 이 율법은 심판을 하게 됩니다. 죄의 몸은 죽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연합해서 죄의 몸을 죽여야 하기 때문에 율법은 심판을 가하는, 가하는 겁니다. 그리고 율법 아래에서 살아간다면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질병이나 재난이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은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율법에서 속량함을 받아야 되는데 율법 아래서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고난과 고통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에서 속량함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할 때는 우리가 사망 안에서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생명이 왕노릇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에 이르게 된 겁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속량을 받아 영생이 된 겁니다. 죄가 없어진 겁니다. 이 사망이 쏘는 건 죄지, 죄에서 자유한 자는 사망이 쏠 수가 없기 때문에 영생이 이르게 된 겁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사건을 우리가 모르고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우리를 통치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이 이르게 된 겁니다. 영생이 되게 하신 겁니다. 이미.
그래서 우리가 육에서 영으로 거듭이 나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직도 죄에게 복종하고 있다는 것은 육에 머물고 있다는 겁니다. 영은 죄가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과 연합되기 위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은 죄가 없기 때문에 생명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에서 건져서 영이 되게 하셔서 생명이 되게 하신 겁니다. 이 얼마나 엄청난 사건을 우리는 모르고 지내가고 있는 겁니다. 사망이 왕노릇 할 때는 우리가 사망 안에 있어야 했지만은 생명이 왕노릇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이 되게 하신 겁니다. 영생에 이르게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위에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우리가 의롭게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제사를 한다든가 봉사를 한다든가 기도를 한다든가 뭐 저, 전도를 하는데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의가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단지 율법으로는 우리를 죄를 깨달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죄를 깨달아서 죄에게 복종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회개라는 말씀의 의미는 옛 사람을 버린다는 겁니다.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겁니다. 옛 사람의 육체의 정욕을 버리고 이제는 돌아서서 예수님을 향해서 새 사람을 입겠다는 고백과 같은 겁니다. 근데 여전히 우리가 죄를 짓고 회개하고 죄를 짓고 회개하고 이런 거는 그리스도의 초보에 머물고 있다는 겁니다. 믿음이 장성하게 자라나서 온전한 것, 하나님의 의가 있는 곳으로 이르러야 되는데 계속 그리스도의 초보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죄를 짓고 반복해서 죄를 지고 또 어, 부활의 교훈, 그 어, 영원한 심판에 대한 교훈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완전한 곳으로 나아가야 그것이 부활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영원한 심판으로부터 자유하다는 겁니다.
그 율법으로는, 우리가 행위로는 의가 될 수 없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의로움, 거룩함, 빛, 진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율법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의가 되지 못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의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해야 되며 신뢰하고 쫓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 모셨다는 것은 예수님 말씀에 복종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복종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죄의 본성을 가지고서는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싶어도 복종하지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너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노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죄의 본성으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할 수 없기 때문에 너 자신을 부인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 부인하고 쫓아가야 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방향성입니다. 세상을 향해 달려가느냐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느냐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서 살아가고 있다면 믿음은 자라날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육에 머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에 복종하고 살아가는 이유는 육에 머물고 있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라나서 영이 되어야 할 존재들이 자꾸 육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영이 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도 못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복종하고 따른다는 겁니다. 복종하고 따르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지, 따르지 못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죄에게 복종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신 곳, 하나님이 가신 빛의 세계, 진리, 완전한 곳을 믿음을 통해서 그곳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란 하나님과 연합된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로 연합돼서 하나님이 영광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영광 안에 있기 때문에 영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미. 하나님 살리시는 것은 우리 영이지 육이 아니란 겁니다. 우리 영을 살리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한 몸을 이루고 영생이 되게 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값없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행위로서 막 봉사를 하고 기도를 하고 뭐 연합을 예배를 본다 해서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란 겁니다. 그거는 율법이지 믿음이 아니란 겁니다. 믿음이 있었다면 예수 그리스도 말씀에 복종해야 되는 겁니다. 복종하지 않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란 겁니다. 자라나지 못한 믿음이란 겁니다. 우리 믿음이 장성하게 자라나서 예수 그리스도 말씀에 복종이 되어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연합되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된 겁니다. 하나님의 의란 생명이 된 자를 이야기합니다.